태국, 베트남, 멕시코, 일본, 미얀마? 다양한 나라가 한 곳에 모였다. 비행기를 타지 않아도 세계 문화를 맛볼 수 있는 이곳. 현지에서 먹는 그 맛 그대로! 멕시코 현지인이 만들어주는 멕시코 음식부터
멕시코에서 frijol, beans 많이 먹는 거예요.
일본인 바리스타가 만들어주는 맛난 커피와 디저트까지! 공통점이라고는 없어 보이는 독특한 조합! 과연 정체가 뭘까?
여러 이주 여성들이 모여서 자신의 문화를 최대한 잘 살릴 수 있도록 또 조화롭게 구성해 놓은 전시 공간이면서 또 우리가 그동안 개발해 놓은 레시피를 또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こんにちは. 일본에서 아마노 리츠코라고 합니다. Hola, ¿qué tal? 안녕하세요. 멕시코에서 오는 마리라고 합니다.
밍글라바시, 안녕하세요. 저는 미얀마에서 온 킴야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문화는 다르지만 우리는 가족! 똘똘 뭉친 결혼 이주 여성들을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간 곳은 인천광역시 동구. 인천의 명물이 된 이곳을 찾아가 보았는데요. 들어가자마자 풍기는 이국적인 분위기, 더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다양한 나라의 전통 소품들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데 한몫하는 것 같은데요. 이곳 카페 사장님이 오늘의 주인공 중 한 명이라는데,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바로 일본에서 온 아마노 리츠코 씨.
저는 군마현라고 해요. 군마현에서 왔는데 그 도쿄 위에 사이타마현이 있어요.
네.
네, 그 위에 군마현이 있어요.
네.
가까운 이웃 일본에서 온 아마노 리츠코 씨. 원래 일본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저는 일본에서는 수영 가르치는 코치였어요. 예, <laughs> 저는 완전히 다. <laughs>
일본에서 수영선수 코치로 일했던 리츠코 씨. 이천육 년 한국인 남자와 결혼하면서 한국에 정착했다는데요. 지금은 세 자녀의 엄마이자 이곳 카페의 바리스타라고 합니다. 아니 그런데 수영선수 코치에서 바리스타라니요. 달라도 너무 다른 두 직업. 어쩌다가 바리스타가 된 건가요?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어요. 그 일본에서 꿈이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여기서 한글 배우면서 좋은 사람이 만나가지고 네, 진짜 다 이루어지게 됐어요.
바리스타, 케이크 가게 사장님, 선생님 등 꿈이 많았던 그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한국에서 그 꿈을 이루게 되었다는데요. 하지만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참 험난했던 한국 생활. 바리스타의 꿈을 이루기 바로 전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냈다는데요.
한국 아이들에게 일본을 소개하는 다문화 강사였던 그녀. 코로나 때문에 담당했던 수업이 줄어들면서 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는데 그녀뿐만 아니라 다문화 강사로 같이 일하던 조합원들도 상황은 별반 다를 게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위기가 곧 기회라고 했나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커피를 배우기 시작한 그녀. 마침내 이곳에서 바리스타의 꿈을 이루게 됐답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음, 사업이 어려워졌던 거죠. 한창 잘 나가다 갑자기 좀 어려워졌을 때 우리가 이 사업을 접을까? 라고 하는 순간에 이 동구 배다리에 어, 문화의 거리를 만든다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한다라고 하는 걸 저희가 알게 되었고, 거기에 우리가 그럼 도전을 해볼까? 돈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열심히 한 푼 두 푼 모아서 좀 도전을 해볼까? 라고 해서.
다문화 프리랜서 강사로 활동하던 이들은 갑자기 터진 코로나 사태로 사업이 어려워졌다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은 오히려 그들이 똘똘 뭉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힘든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여 만들게 된 이곳. 그래서인지 벽화부터 소품까지 곳곳에 애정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삼 층 카페에서 한 층만 내려오면 멕시코 식당이 펼쳐지는데요. 이곳은 멕시코 현지인이 직접 운영한다고 합니다.
네.
우리 뚜뚜 선생님이시고요. 우리 여기 사장이신 마리 선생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푸에블라. 푸에블라에서 왔어요. 음, 어느 왔어요.
언제 오신 거예요?
<laughs> 아, 저는 이천십일 년?
그럼 한 십이 년 됐네요.
네네네.
음.
네네네.
평소에 요리하는 걸 좋아한 그녀는 한국에서 현지 음식을 만들어 판다는 건 상상도 못했다는데요. 레시피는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우리 엄마 하는 것처럼 만든 거예요.
어머니의 손맛을 그대로 재현한 마리씨의 음식! 이곳의 베스트 메뉴는 뭔가요?
어, 여러 가지 맛있는 거 있어요. 아주 특별한 먹고 싶으면 그러면 몰로테 추천하겠습니다. 원래 멕시코 사람 옥수수 많이 먹어요.
그렇죠?
그래서 옥수수 하는 거, 만두 비슷한 거?
옥수수 토르티야에 각종 야채를 올려 먹는 이곳 대표 음식 토스타다! 한국인 입맛에도 제격이라는데요. 메인 셰프가 음식을 만들면 서빙은 보조 셰프의 몫. 이곳 보조 셰프는 미얀마 출신의 끼미아뚜 씨인데요. 이곳에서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멕시코 식당에 일한 지는 이 년? 네, 저희 여기 식당 오픈할 때부터. 네. 원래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저는 카페 모자이크에 한 육 개월 정도 하다가, 네, 거기서 직원도 여기서도 뭐 일이 많이 바쁘니까 제가 밑에 내려오게 되는 거죠.
이 년이라는 세월을 함께한 두 사람은 이제 눈빛만 봐도 손발이 척척! 하지만 아직도 손님이 몰려오면 당황 그 자체랍니다.
손님 많이 오면 그러면 준비해야 되는 거 해야 되지만 손님도 봐야 되는 거요. 그날 너무 힘들어. <laughs> 그리고 원래 저는 아침부터 시장 가고 음식 다 가지고 오고 재료 다 준비하고 그날 조금만 힘들어요. 하지만 손님도 갈 때 너무 맛있어요. 잘 먹었어요. 어, 진짜 멕시코 음식이에요. 그걸로 들으면 그러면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열심히 하다 보니 맛집으로 소문나 피크타임엔 쉴 틈이 없다는데요. 일은 더 힘들어졌지만 자신의 음식을 좋아해주는 손님들의 칭찬 한마디에 힘든 건 싹 녹는다고 합니다.
멕시코 음식이 접시에 담겨 있다.
그런데 주문부터 계산까지 한국어로 해야 할 텐데 손님들과 소통은 어렵진 않으신가요?
네, 잘 보통 잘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저희 아니에요.
선생님 너무 잘하니까 저는 아직 <laughs> 부족하지만 서로 서로 잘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래도 저희
본래 자국에선 정반대 일을 했던 두 사람. 마리 씨는 멕시코에서 무역 관련 회사에, 키미아뚜 씨는 미얀마에서 한국 가발 회사에 다녔다는데요.
국제무역이었었는데 아, 지금 저기 타코 만들고 조금 너무 반대예요. 그래서 하지만 어, 저는 원래 음식 만든 거 좋았어. 그리고 요리 잘하지 않지만 맛이 괜찮아요. 생각하는 거 사람한테 좋아요. 그걸로도 음, 좋아요. 기분 너무 좋아요.
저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제가 공장에서 네, 가바 회사를 가바 뜨는 일을 하다가 음. 한국어 배우, 배우면서 한국어 통역사로 네, 네, 사무실 일도 같이 사무실 일도 같이 보면서 한국어 통역사로 일을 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이들은 결혼 이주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둘도 없는 가족이 되었답니다. 삼 층 카페에서 한 층을 더 올라가면 특별한 곳이 드러나는데요. 일본, 미얀마, 멕시코 등 세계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은 다문화 박물관. 총 다섯 개의 전시관이 마련되어 있으며 전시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도 상시 운영되고 있다는데요.
보시면 저희 여기 여러 세계 나라에서 가져오는, 네, 선생님들이 가져오는 인형들이 여기 전시대가 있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직접 만드는 인형들도 있어요. 이쪽에서는 직접 만드는 세계, 세계 나라에 나오는 인형들이고, 아, 특별하게도 이, 네, 들어오자마자 이 오른쪽에서는 저희 미얀마의 전시관이 있습니다. 개인전은 저희가 매달 이렇게 나라가 바꾸고 있거든요.
대부분 개인 소장품으로 구성된 이곳 전시장. 이 층에서 보조 셰프였던 키미아뚜 씨는 이곳에선 큐레이터랍니다.
남자아이가 네, 순녀가 되는 행사가, 유명한 행사가 있습니다. 그 행사에 대해서 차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면은 미얀마의 그 정통 악기가 있고,
미얀마 출신인 그녀는 미얀마 전시장에 올 때마다 고향에 온 것처럼 마음이 편하다는데요. 어쩌면 이곳은 다양한 문화들을 소개해주는 전시관이자 그들의 소중한 안식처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양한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이거 이쪽에서는 네. 아마 한눈에 봐도 저희가 <laughs> 어디 나라인지 아시겠죠? 저희 베트남에 대해서 베트남 네, 오는 느낌으로 차려져 있고
비록 작은 공간이지만 이곳을 만든 후로 마음껏 꿈을 펼치기 시작했다는 그녀들. 그녀들에게 한국은 남편의 나라이지만 기회의 나라이기도 했나 봅니다.
어, 모르는 나라에 와가지고 그 이런 먼지를 참고 있었던 인연도 다시 이렇게 훌륭하게 될 수 있게 됐고 사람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게 되고 아무튼 네, 금이 이루어지는 게 이 조합에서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어디 자리 잡아서 네, 좀 선생님이 돼 더 다문화 쪽에서 네, 다문화 쪽에서 지금보다 더 발전 간사 더 큰 간사가 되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틀린 것이 아니라 단지 다를 뿐. 다양한 문화가 모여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보여준 이들처럼 우리도 관용의 태도로 서로를 바라본다면 세상이 조금 더 조화로워지지 않을까요?